오늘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말씀은 신약성경 사도행전 사 장 일 절에서 십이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사도행전 사 장 일 절에서 십이 절까지의 말씀을 제가 읽을 때에 함께 하나님의 음성을 들으실 수 있기를 바랍니다. 사도들이 백성에게 말할 때에 제사장들과 성전 맡은 자와 사두개인들이 이르러 예수 안에 죽은 자의 부활이 있다고 백성을 가르치고 전함을 싫어하여 그들을 잡음에 날이 이미 저물었으므로 이튿날까지 가두었으나 말씀을 들은 사람 중에 믿는 자가 많으니 남자의 수가 약 오천이나 되었더라. 이튿날 관리들과 장로들과 서기관들이 예루살렘에 모였는데 대제사장 안나스와 가야바와 요한과 알렉산더와 및 대제사장의 문중이 다 함께 다 참여하여 사도들을 가운데 세우고 묻되 너희가 무슨 권세로 권세와 누구의 이름으로 이 일을 행하였느냐? 이에 베드로가 성령이 충만하여 이르되 백성의 관리들과 장로들아, 만일 병자에게 행한 착한 일에 대하여 이 사람이 어떻게 구원을 받았느냐고 오늘 우리에게 질문한다면 너희와 모든 이스라엘 백성들은 알라. 너희가 십자가에 못 박고 하나님이 죽은 자 가운데서 살리신 나사렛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이 사람이 건강하게 되어 너희 앞에 섰느니라. 이 예수는 너희 건축자들의 버린 돌로서 집 모퉁이의 머릿돌이 되었느니라. 다른 이로서는 구원을 받을 수 없나니 천하 사람 중에 구원을 받을 만한 다른 이름을 우리에게 주신 일이 없음이라 하였더라. 아멘. 시온 찬양대의 찬양이 댄 바우만이라고 하는 분이 쓴 아름다운 능력의 길 예수라는 책이 있습니다. 그 책에서 이 댄 바우만이 이란으로 단기 선교를 가게 되었는데, 단기 선교를 마치고 귀국하던 과정에서 간첩으로 억울하게 누명을 쓰고서 이란 당국에 체포가 됩니다. 그리고 감옥에 갇혀요. 그 감옥에서 아홉 주 동안을 지내게 되는데, 그 아홉 주 동안의 시간에, 시간을 그 책에서 기록하고 있어요.
자, 간첩의 누명을 쓰고 감옥에 갇혔으니까 그 감옥에 들어가자마자 혹독한 고문을 당하기 시작합니다. 아, 맞기도 하고 아주 힘겨운 시간을 지내요. 그러니까 자연히 하나님 앞에 기도하게 됐어요. 빨리 이 감옥에서 나가게 해 주십시오. 여러분 같아서 그렇, 그렇지 않겠어요? 하나님, 제가 이 감옥에서 빨리 나갈 수 있도록 주님 도와주십시오. 그 감옥 안에서 간절하게 기도를 하는데 댄 바우만의 마음속에 이런 하나님의 음성이 들리기 시작합니다. 내가 이 사람들을 어떻게 생각하는지 나에게 물어보거라. 그래요. 하나님이 틀림없이 뭔가 하실 말씀이 있음을 알았습니다만 이 댄 바우만은 물어보고 싶지가 않은 거죠. 왜? 빨리 나가는 것이 그의 목표니까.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께서 워낙 선명하고 분명하게 말씀하셨기 때문에 하나님이 물으라고 하는 질문을 묻지 않을 수가 없는 거죠. 하나님, 제게 말할 수 없이 폭행을 가하고 고문하는 이 사람들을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그렇게 하나님께 묻는 순간 그 질문이 끝나기가 무섭게 댄 바우만의 마음속에 그를 신문했던 사람들에 대한 사랑과 긍휼의 마음이 그 마음 안에서 막 일어나기를 시작하는 겁니다. 이거는 말로 설명할 수 없는 거예요. 하나님, 나를 고문하던 이 사람들을 어떻게 생각하시죠? 이렇게 딱 묻는 순간 자기 마음 안에서 그 고문했던 사람들을 향한 사랑과 긍휼의 마음이 막 일어나기 시작하는 거예요. 아, 주님이 지금 이 사람들을 긍휼히 여기시고 사랑하시는구나. 이걸 깨닫고 댄 바우만이 기도를 바꿨어요. 빨리 나갈 수 있도록 기도하던 사람이 저 고문하는 사람들을 위해서 기도하기 시작했습니다. 저들의 영혼을 위해서, 하나님이 사랑하시는 저 영혼들이 구원받을 수 있도록 주님 은혜를 베풀어 주십시오. 기도하기 시작했어요.
지옥 같은 몇 주를 보내고 나서 어느 날 감방에 쓰러져 있는데 그 감방 밖에서 간수들이 하는 이야기가 들리는 거예요. 뭐라고 하는가 하면, 나는 기독교인들을 이해할 수가 없어. 그들은 매를 맞고 죽는다는 것을 알면서도 왜 자꾸 오지? 그리고 더 이상한 것은 우리가 그들을 죽이려고 하는데 왜 우리를 위해서 기도하는지 도무지 이해할 수가 없어. 이러는 거예요. 그때 알았어요. 지금 댄 바우만이 있던 그 감방에 도청 장치가 설치되어져 있다는 거를. 그 감방에서 댄 바우만이 그 간수들을 위해서 얼마나 간절하게 기도했게요. 그 간절하게 기도하는 거를 도청 장치를 통해서 밖에서 이 간수들이 다 듣고 있었던 겁니다. 그리고 또 다른 간수가 이렇게 이야기해요. 나는 기독교인들이 무엇을 믿는지 내가 좀 알아. 전에 한번 들은 적이 있어. 그러면서 그 사람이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복음과 하나님의 사랑에 대해서 이야기를 하더라는 거죠. 댄 바우만이 깜짝 놀랐어요. 그리고 그들이 대화하는 중에 더 놀라운 것은 그 대화를 하면서 그 중에 몇 명이 자기도 기독교인들이 가지고 있는 이 믿음을 가지고 싶다고 그렇게 말을 하더라는 겁니다. 그렇게 해서 아홉 주가 지나갔어요. 이제 마지막에 사형 판결을 받는 재판석에 댄 바우만이 섰는데 그 사형 판결을 내려야 할 재판관이 그 판결문을 낭독하면서 무혐의로 석방을 선고한 겁니다. 그리고 그 재판관이 밑으로 내려와 가지고 댄 바우만을 뜨겁게 끌어안았어요. 여러분, 이 댄 바우만이 하나님이 자기를 핍박하는 사람을 위해서 그들을 사랑하고 그들을 위해서 기도하라고 하는 뜻이 무슨 뜻인지 비로소 알게 된 것이죠. 여러분, 어떻습니까? 우리가 어떤 상황에도 포기하지 말아야 할 것은 잃어버린 영혼들을 사랑하는 일이며 그 영혼들에게 복음을 전하는 일이다. 여러분, 이것이 하나님의 뜻이에요.
여러분이 어떠한 상황 속에 있든지, 때로는 어떤 아픔과 고난과 고통 속에 있든지, 여러분들이 기억해야 할 하나님의 뜻은 잃어버린 영혼들을 사랑하는 것이며 그 잃어버린 영혼들을 복음으로 건지는 것이다. 이것만이 우리를 향하신 하나님의 뜻이다. 이 댄 바우만의 이야기가 오늘 우리들에게 이것을 보여주고 있는 겁니다. 오늘 말씀을 읽어보면 초대교회의 사도들이 잡혀서 옥에 갇혔다는 사실을 알 수 있습니다. 그러면 왜 잡혀서 옥에 갇혔는가? 일 절에 의하면 그들이 백성들에게 말을 했기 때문이죠. 입을 다물고 있었으면 괜찮았을 텐데 입을 열어서 말을 했기 때문에 지금 그 말 때문에 사도들이 잡혔고 옥에 갇힌 거예요. 그러면 무슨 말을 했는가? 이런 말이에요. 예수 안에 죽은 자들의 부활이 있다. 여러분, 이게 얼마나 중요한 메시지예요. 이런 거죠. 예수 믿으면 죽어도 산다. 예수 믿으면 영생을 얻는다. 예수 믿으면 구원을 얻는다. 뭐 이런 메시지 아니에요? 여러분, 이런 메시지가 얼마나 중요해요. 예수 믿으면 죽어도 살고, 예수 믿으면 영생을 얻고, 예수 믿으면 구원을 얻는다. 한 아이가 그랬대죠. 가까운 친구 아빠가 나이도 많지 않은데 갑작스럽게 죽었다는 소식을 듣게 돼요. 그래서 엄마에게 물었어요. 엄마, 하나님은 내 친구 아빠를 왜 일찍 죽게 하셨나요? <laughs> 아들이 이렇게 물으니까 엄마가 대답할 말이 없잖아요. 그 대답에 궁해진 엄마가 얼떨결에 한다는 말이, 응, 그분이 너무 착하셔가지고 하나님이 일찍 데리고 가신 거야, 그런 겁니다. 그날 저녁에 이 아이가 잠자리에 들면서 기도를 해요. 하나님, 착한 사람은 빨리 죽는다면서요? 제가 엄마한테 다 들었습니다. 저는요, 솔직히 말씀드리는데 저는 착한 사람이 아니에요. 그러더라는 거예요. 아이나 어른이나 사람이 가지고 있는 궁극적인 문제는 죽음과 죄의 문제입니다. 여러분, 이것이 사람이 가지고 있는 궁극적인 문제예요. 인생을 살면서 숱한 문제를 만나고 숱한 어려움을 만납니다만 그 어려움들을 제쳐두고 가장 궁극적인 문제는 죄와 죽음의 문제인 것이죠. 이 궁극적인 문제를 해결하실 분은 오직 예수밖에 없다. 예수께서 십자가에 죽으시고 피 흘리심으로 말미암아 우리의 죄값을 치르시고 우리의 죄를 덮으셨을 뿐 아니라 우리의 죄를 용서하셨다. 그리고 그분이 다시 살아나심으로써 우리에게 영생을 주신다. 예수밖에 없다. 여러분, 지금 초대교회 사도들이 전한 메시지가 이런 거예요. 예수밖에 없어요. 예수가 우리에게 영생을 주시고 예수 믿으면 죽어도 살고 예수 믿어야 구원을 얻습니다. 여러분, 이 단순한 메시지를 초대교회 사도들이 전한 것이죠. 이 전한 메시지 때문에 초대교회 사도들은 잡혔고 옥에 갇힌 겁니다. 여러분, 사도들이 지금 옥에 갇힌 이유가 예수를 전했기 때문이에요. 전도했기 때문에 잡혔고, 전도했기 때문에 옥에 갇혔고, 전도했기 때문에 고난을 당한 것이죠. 그러면, 그러면 어떻게 해야 돼요? 예, 전도하는 것만 그만두면 되는 거죠. 예수, 사도들을 잡은 사람들의 말처럼, 아, 그렇게 말하지 말라고, 말하지 말라고 했으니까 말하지 않으면은 잡힐 일도 없고 고난을 당할 일도 없죠. 그러나 사도들은 전도하는 것을 중단하지 않았습니다. 대부분의 사람들이 전도하다가 고난을 당할 때 전도하는 것을 중단해요. 전도하다가 사람들의 반대에 부딪히거나 하면 전도하는 것을 중단합니다. 비웃음을 당하고는 한 걸음 뒤로 물러서요. 전도하기를 포기하는 거죠. 그러나 사도들은 전도하는 것을 포기하고 중단하지 않았다. 사실 여러분, 세상은 이 메시지를 싫어해요. 반드시 예수를 믿어서 예수를 믿는 사람만이 죽어도 살고, 예수를 믿는 사람만이 영생을 얻고, 예수를 믿는 사람만이 구원을 얻는다. 여러분, 세상은 이 메시지를 원래 싫어합니다. 말하지 말라고. 세상이 거부해요. 거부한다고 중단합니까? 말하지 말란다고 말하지 않을 수 있습니까? 오늘 우리가 예수 믿고 영생을 얻고 구원을 받은 사람으로서 여러분, 우리가 말하지 말아 한다고 말하지 않을 수 없잖아요. 그만하라고 한다고 해서 그만둘 수가 없는 일 아닙니까? 초대교회 사도들이 그랬어요. 중단하라고, 말하지 말라고 했습니다만 그들은 끝까지 말했고 선포했고, 예수만이 구원이시다, 예수 안에 구원이 있다, 예수를 믿어야 구원받는다, 끝까지 선포하고 그들은 전도했던 것이죠. 예수전도단의 오대원이라고 하는 선교사님이 계셨는데, 이분이 한 번은 미국의 한인 이 세 중학생들을 모아가지고 수련회를 한 적이 있습니다. 근데 수련회를 하다가 뉴욕시에 있는 할렘가 아시죠? 그 험한 곳에 이 중학생 아이들을 데려가가지고 노방전도를 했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여러분, 어른들도 그 무서워하는 곳이거든요. 근데 중학생 아이들 데려다가 할렘가에서 노방전도를 했으니 이 소식을 듣고 한 어머니가 찾아왔어요. 아니, 어른들도 무서워하는 그 할렘가에 우리 딸아이를 거기에 전도하러 내보내면 어떻게 합니까? 그 어머니가 막 화가 나서 항의를 한 거예요. 그때 오대원 선교사님이 이렇게 이야기했대요. 젊은 아이들에게 방학 동안 제일 위험한 곳이 어디인지 아십니까? 가만히 누워서 콜라를 마시면서 티비를 보는 자리입니다. 그 자리가 사탄이 마음대로 역사하는 자리입니다. 거기서 대부분 아이들이 유혹을 받고 타락하고 넘어집니다. 그렇지만 하나님께 순종하고 하나님의 복음을 전하는 자리에 있으면 하나님이 끝까지 지켜주십니다. 그렇게 말했어요. 여러분, 그리스도인들에게 가장 위험한 곳은 어디입니까? 고난의 현장이 아니에요. 아무것도 하지 않고 티비를 보는 자리지. 사명을 망각하고 티비를 보는 자리예요. 가장 안전한 곳은 어디입니까? 고난 속에서도 오직 예수를 전하며 사명을 감당하는 자리가 가장 안전한 자리다. 오늘 우리가 언제든지 그 자리에 있으면 하나님이 우리를 보살피시고 하나님이 우리를 지키시고 우리를 보호해 주실 것이니, 여러분 진짜 그렇지 않습니까? 가장 위험한 곳은 어디예요? 예, 아무것도 하지 않고 가만히 앉아서 티비를 보는 그 자리. 예, 거기서 주님을 향한 마음도 빼앗기고 주님을 향한 믿음도 잃어가기 시작하고 거기서 그리스도인들이 힘을 잃기 시작하는 거 아니에요. 가장 안전한 곳은 어딥니까? 오직 예수, 우리의 주님이신 예수 그리스도 선포하고 사명을 감당하는 그 자리가 가장 안전한 자리다. 오늘 우리 지체들이 그 안전한 곳에 늘 있을 수 있게 되기를 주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러면 우리들이 고난 속에서도 어려움 가운데서도 포기하지 않고 복음을 전해야 하는 이유는 어디에 있는가? 우리는 왜, 왜 이 복음을 전하는가? 십일 절과 십이 절 말씀을 읽어보면 한번 같이 읽어볼까요? 십일 절과 십이 절. 자, 같이 읽어보십시다. 시작. 이 예수는 너희 건축자들의 버린 돌로서 집 모퉁이의 머릿돌이 되었느니라. 다른 이로서는 구원을 받을 수 없나니 천하 사람 중에 구원을 받을 만한 다른 이름을 우리에게 주신 일이 없음이라 하였더라. 아멘. 지금 사도들이 계속해서 말하고 있는 거예요. 뭐를? 당신들이 그리스도를 버렸습니다. 인생의 모퉁이 돌과 같고 우리 인생의 기초가 되시는 그리스도를 당신들이 포기하고 조롱하고 십자가에 못 박아 죽였습니다. 그러나 당신들이 거절한 그 그리스도가 당신들의 생명이시며 당신들의 구원이십니다. 천하 인간의 구원을 얻을 만한 다른 이름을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신 일이 없으니 예수만이 우리를 구원하시는 분이시며 예수 이외에 다른 길은 없고 예수 이외에 다른 생명은 없고 예수가 바로 우리의 소망이시고 우리의 생명이시다. 지금 사도들이 그렇게 선포하고 있는 거죠. 여러분, 왜 우리는 포기하지 않고 중단하지 않고 세상을 향해서, 잃어버린 영혼들을 향해서 예수를, 예수가 구원이시라고 선포하는가? 예, 오직 예수밖에 다른 길이 없기 때문입니다. 예수 이외에 구원이 없기 때문이에요. 예수가 유일하신 구원이시며 예수가 우리의 길이시고 예수가 우리의 생명이시고 예수가 바로 우리의 소망이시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래서 끝까지 우리는 포기하지 않고 오직 예수 그리스도만 선포하는 것이죠. 사람들이 그래요. 야, 기독교인들은 예수만 구원의 길이라고 독선적인 주장을 한다고. 많은 현대인들이 기독교를 독선적이라고 비판합니다.
그러나 여러분 어떠세요? 오늘 주님이 분명히 말씀하시잖아요. 다른 이로서는 구원을 얻을 수 없나니. 다른 이로서는 구원을 얻을 수 없나니 천하 인간의 구원을 얻을 만한 다른 이름을 우리에게 주신 일이 없음이니라. 다른 이름으로는 구원을 얻을 수가 없어. 그렇기 때문에 오직 예수만을 선포하는 거예요. 여러분, 스님 만나가지고 한번 질문을 해보세요. 스님, 제가 성경을 읽어도 되겠습니까? 물어보세요. 그럼 스님 뭐라 그래요? 아, 읽어도 된다고. 그 좋은 책이라고. 읽어도 된다고. 그리고 또 물어보세요. 스님, 제가 교회 가도 되겠습니까? 그럼 스님 뭐라 그래요? 오, 교회 가라고. 거기도 좋은 곳이라고. 근데 여러분, 반대로 목사에게 와서 한번 물어보세요. 목사님, 제가 절에 가도 되겠습니까? 한 대 안 맞으면 이상한 겁니다. 그럴 수가 없어요. 왜? 정답을 아니까. 여러분, 정답이 없으면은 모든 것이 다 맞습니다. 정답이 있으면 틀렸다고 얘기할 수 있어요. 정답을 아는 사람만 잘못됐다고 이야기할 수 있습니다. 활을 쏠 때 과녁이 없어요. 그러면 쏘는 화살마다 다 명중이야. 과녁이 있을 때, 과녁을 분명하게 알 때 당신이 쏜 화살이 빗나갔다고 말할 수 있는 거죠. 그러니까 여러분, 예수는 누구이신가? 예수는 하나님이시다. 그분이 온 세상을 지으신 하나님이시다. 그 하나님이 사람이 되어서 이 땅에 오셔서 나는 하나밖에 없는 진리이고 나는 하나밖에 없는 생명이며 나는 하나밖에 없는 길이다. 나로 말미암지 않고는 아버지께로 올 자가 없다. 다른 이로서는 구원을 얻을 수 없나니 천하 사람 중에 구원을 얻을 만한 다른 이름을 우리에게 주신 일이 없다. 그러므로 여러분, 예수만이 우리의 생명이시고 예수만이 우리의 진리이시고 예수만이 우리의 구원이시니 오늘 우리는 정답을 알고 있으므로 이 세상을 향해서 끊임없이 예수를 선포하고 오직 예수 그리스도 안에 구원이 있고 예수만이 우리의 생명이심을 선포하며 살아야 하는 것이에요. 이런 은혜가 오늘 우리들 가운데 있으시기를 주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세상은 싫어해요. 맞아요. 거부해요. 아, 그 말은 마음에 안 든다고.
거절합니다. 그러나 우리는 그 거절 속에서도 후퇴함이 없이, 물러섬이 없이, 끊임없이 예수 그리스도, 오직 예수 그리스도만을 선포할 수 있어야 하겠습니다. 어떠한 경우든지, 여러분이 어떤 상황 속에 처해 있든지 그 상황 속에서 뒤로 물러가지 말고 오직 예수 안에 구원이 있다고, 예수만이 우리의 구원이시고 예수가 우리의 생명이시며 예수가 진리이시라고 선포하고 영혼들을 그리스도께로 이끌도록 그렇게 여러분의 삶을 드리며 살아가실 수 있기를 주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십시다. 우리 오늘 우리의 오늘 주신 마음을 말씀을 생각하며 한번 기도할까요? 하나님, 내가 어떤 상황 속에서도 예수를 선포하고 예수 안에 구원이 있고 오직 예수만이 생명이심을 선포하며 나아갈 수 있도록, 그렇게 영혼들을 건질 수 있도록 나를 세우시고 나를 사용해 주시옵소서. 기도하십시다. 그리고 오늘 여러분들이 연초에 작정했던 잃어버린 영혼들, 구원하기를 원했던 영혼들을 오늘 마음에 품고 그 영혼들이 예수 믿고 구원을 얻을 수 있도록 그들의 마음을 열어주시고, 내가 복음을 전할 때에 그들의 마음이 열려 예수 믿고 구원에, 구원에 이를 수 있도록 주님 역사해 주시옵소서. 오늘 주신 말씀을 생각하고 우리가 품은 잃어버린 영혼들을 품고 한번 주여 한번 부르고 함께 기도하며 나아가겠습니다. 주여, 주여, 저희들이 어떠한 상황에도 오직 예수 그리스도만을 선포하며 나아갈 수 있도록 예수만 구원이시고 예수만 진리이시고 예수만 생명이시고 예수만 길이심을 선포하며 걸어갈 수 있도록 우리에게 은혜를 베풀어 주사 어떠한 상황 속에서도 복음을 선포함으로 영혼들을 주님께로 이끌어오는 사명을 다하는 지체들이 될 수 있도록 주님 역사해 주시옵소서. 우리의 마음 안에 잃어버린 영혼들을 품었습니다. 주님, 우리가 품고 기도하는 영혼들 일일이 기억해 주시고 우리가 복음을 전할 때 그들의 마음이 열려지게 도와주시고 그들도 예수 믿고 구원의 자리에 이를 수 있도록 주님 역사해 주시고 은혜를 베풀어 주시옵소서. 하나님 아버지, 오늘 우리가 예수 믿고 구원받은 하나님의 자녀가 되게 하심을 감사합니다. 우리가 끊임없이 어떤 상황 속에서도 세상을 향해, 잃어버린 영혼들을 향해 예수가 생명이시고 예수가 구원이시며 예수가 진리라고 선포하며 나아갈 수 있도록 우리를 세우시고 우리를 사용해 주시옵소서.
우리의 마음속에 품은 우리가 전도해야 될 영혼들을 주님이 아실 줄 믿사오니 우리가 입을 열어 복음을 전할 때 그들의 마음이 움직여지게 하시고 열려지게 하셔서 예수가 믿어지는 은혜를 주께서 베풀어 주시옵소서. 함께 하실 줄 믿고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